2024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2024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의 배포 방법과 일정 등을 소개해드립니다. 2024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입니다. 카드의 일러스트는 피카츄와 뮤가 배틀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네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포켓몬 월드 챔피언십 2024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2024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는 다양한 방법으로 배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2024년 8월 12일부터 8월 18일까지 진행되는 포켓몬리그에 참여하면 참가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불가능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2024년 8월 2일부터 8월 18일까지 로컬 샵이나 온라인 샵에서 구매 시 증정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샵에 포켓몬센터 온라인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을 만한 방법입니다. 포켓몬센터 온라인의 배포 방법이나 조건 등이 업데이트되면 추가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떻게 배포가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다른 국가의 월드 챔피언십 이벤트 카드가 로컬 대회 참가상으로 지급되었던 반면 한글판 2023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는 2023년 9월 2일 진행되었던 포켓몬 카드게임 렛츠 플레이 이벤트에서 단 하루만 증정되었습니다. 단 하루만 증정되어서 프로모 카드 수는 다른 나라 버전에 비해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BRG에서 2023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의 팝 리포트를 조회해보면 10등급 카드가 19장, 9등급 카드가 23장, 8.5등급 카드가 1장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2024 월드 챔피언십 피카츄 프로모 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올해는 뮤와 함께 배틀하는 피카츄의 모습이 담긴 매력적인 카드입니다. 월드 챔피언십 스탬프도 수집하고 싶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되네요. 배포 방법이 로컬 이벤트 참여와 샵 구매 등으로 다양하고 기간도 길게 잡아놓았기 때문에 배포 수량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발매 초기 무리하게 구입하기보다는 포켓몬센터 온라인 구매 이벤트를 활용하거나 배포가 충분히 되고 시세가 안정되었을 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소식 확인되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